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61쪽에서 62쪽, 63쪽까지 선대칭 도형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제입니다. 선대칭 도형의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과 대칭축 사이의 관계를 알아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이제 이게 지금 보니까 도형이 이 기역, 니은, 디귿, 이응, 이제 점 이응, 그 다음에 리을, 미음, 비읍, 비읍, 시옷 여기까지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이제 팔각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선분이 8개인 도형이 있는데요. 평면 도형에서 이제 이 빨간색 대칭축이죠. 자, 그래서 이 대칭축을 기준으로 이제 여기에 이제 점 기역, 대응점이죠. 대응점 기역과 이제 점 비읍이 대응점의 관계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점 기역과 점 비읍이 대응점의 관계라는 거는 이제 쉽게 알 수 있을 것이고, 점 니은과 미음, 그 다음에 점 디귿과 리을이 대응점의 관계다. 이 세 개의 점이 대응점의 관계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대칭축의 관계인데요. 여기서 이제 점 기역과 비읍을 이렇게 이 대칭축과 이렇게 수직의 관계죠. 수선이라고 하는데, 이 수직의 관계가 되게끔 이렇게 점을 이어준 게 지금 이 선분이에요. 이 점으로 된 점선입니다. 그리고 점 니은과 점 미음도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쭉 거리를 이렇게 그려주다 보면 점선으로 이렇게 점선이 되고요. 이 점 디귿과 이 점 니을도 이 점선으로 쭉 그려준 지금 이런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선대칭 도형은 이 점선을 제외한 지금 이 도형이죠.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검정색으로 그리고 있는 이제 이 도형이 지금 선대칭 도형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게는 점선은 가상의 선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여기에서 이제 선분 기역 키읔이래요. 키읔은 이 여기를 말하는 건데요. 이 선분 키읔은 기역 비읍, 선 기역 비읍의 선분 기역 비읍의 이제 그 점선으로 된 가상의 선 부분과 이 지읒, 치읒, 대칭축이 지나가는데 이 만나는 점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점 키읔이에요. 그러니까 선분 기역 키읔은 이 길이가 되겠죠. 이 길이. 이 길이가 선분 기역 키읔이 되겠고요. 선분 기역 키읔. 그 다음에 이제 선분 비읍 키읔은 파란색으로 그려보자면 비읍이랑 키읔 사이의 거리니까 여기까지 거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점선을 즉 반으로 나누는 거네요. 선분 기역 키읔과 선분 비읍 키읔이 있는데 이것의 길이를 한번 각각 비교해보라 라고 했습니다. 이게 길이가 어떻습니까? 네, 길이가 자로 재보면 여러분들이 길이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길이가 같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선분 니은 티읕, 티읕은 이제 이 니은과 미음을 이렇게 지나가는 이 점선과 대칭축이 만나는 점이 니은 티읕이죠. 이 니은 티읕과, 그러니까 이제 이 선분과 그다음에 이제 그 미음 티읕, 그러니까 이제 미음 티읕은 얘가 되겠죠. 이 선분의 길이도 한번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고, 또 여기 있는 선분 디귿 피읍, 그 다음에 여기는 선분 또 이제 리을 피읍 이게 되겠죠. 이것의 길이도 한번 여러분들이 각각 비교해 보면 이 길이가 모두 어떻다? 네, 서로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길이와 이 길이도 같고, 여기 있는 것도 길이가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아래쪽에 보면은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 기역, 비읍, 기역, 비읍, 니은, 미음, 니은, 미음, 그 다음에 선분 디귿, 리을이 대칭축과 만나서 이루는 각은 또 각각 몇 도인지 한번 비교해보자고 했는데, 즉 이 선분 있잖아요. 여기는 이 점선과 그 다음에 이 대칭축 이 사이에 각을 재보니까 전부 다 몇 도입니까? 직각. 그래서 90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제 90도라는 것은 수직인 관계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점선과 그 대칭축이요. 그래서 대칭축과 그 선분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야기를 하시려면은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려면은 아까 방금 얘기한 것처럼 대응점끼리 선대칭 도형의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은 대칭축과 수직으로 만납니다. 이렇게 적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수직으로 만난다, 즉 90도의 관계다. 그림으로 살펴보면 이게 이렇게 세 개의 직각이 나왔죠. 그래서 이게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것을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 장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선대칭 도형을 이제 한번 그려봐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려야 될까? 이 선대칭 도형. 선대칭 도형이니까 이제 이게 지금 선대칭 도형을 절반만 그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왼쪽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머지 이 대칭축을 기준으로 나머지 도형을 완성해야지 이제 진짜 선대칭 도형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뭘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 일단 생각을 해보면 일단 이 대칭축을 기준으로 이 대응점을 찾아봐야겠지? 대응점. 여기서 대응점을 찾아볼 만한 게 어떤 점의 대응점을 찾아야 되느냐? 이게 기준선이니까 뭐 이건 점 기역과 리을은 그냥 여기만 있는 거고요. 점 니은과 점 디귿의 대응점을 찾아봐야겠지. 그런데 아까 우리가 이 5번에서요. 이 대칭축을 기준으로 수직으로 만나는 선을 그었던 거 기억납니까? 이렇게 점선으로 아까 그렸었죠? 그랬을 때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는 이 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뭘 그렸습니까? 네, 바로 여기서 그린 게 아니고 여기서 길이를 쟀었죠? 이 길이가 여기에 있는 이제 점이 있다면 여기를 예를 들어서 선생님은 막 가상의 점이니까 기역, 니은, 니은, 미음, 비읍, 여기는 시옷이라고요. 여기는 그러면 점 이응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는 점 니은과 시옷 사이의 거리가 1, 2, 3, 4, 5죠. 그럼 여기도 1, 2, 3, 4, 5만큼 해당하는 여기에 대칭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이것을 대칭점을 여기다 찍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기역과 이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선대칭도형을 그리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또 우리가 찾아봐야 될 대칭점은 여기 있는 점 디귿의 대칭점. 여기도 아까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아까 이제 수직으로 이 대칭축과 수직으로 만나는 선을 디귿에서부터 그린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점 디귿 이응이, 선분 디귿 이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니까 대칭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만큼 가서 여기에 점을 찍고 여기에 있는 선분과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이것도 이렇게 대응변이 이렇게 되겠죠. 니은, 디귿의 대응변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름을 그러면 이제 시옷, 이응 썼으니까 여기는 지읒, 지읒, 여기는 뭐 치읒, 그냥 이렇게 지어볼게요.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선대칭도형을 여러분들이 완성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좀 빨리 다시 설명을 해주자면, 아까 우리가 이제 여기서 니은의 대칭점과, 대응점과 그 다음에 이 디귿의 대응점을 찾아야 된다고 했죠. 그랬는데 이 대칭축을 기준으로 이 수직인 선분을 그어주자. 이렇게 대칭축을 기준으로 수직인 선분을 긋고 여기 있는 그럼 대칭축과 대응점 니은과의 거리, 이게 거리가 같다는 것도 5번에서 배웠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만큼 갔으면 대칭축에서 또 같은 거리만큼 오른쪽으로 더 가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점을 찍어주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점을 그러면 이제 나머지 점들과 이어주면 이렇게 나비 넥타이 모양의 선대칭 도형이 완성됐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대칭 도형만 남기려면은 이제 이 윗부분들은 다 좀 지워줘야겠죠. 이렇게 지워주고 여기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밑에도 이렇게.
지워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요게 이렇게 점이 남죠. 그래서 선대칭 도형은 이렇게 그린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선대칭 도형인지 확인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대칭축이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을 둘로 똑같이 나누는지 확인을 하면 되겠죠. 이거 접었을 때 이렇게 확인이 되는지, 이렇게 접었을 때 이렇게 아까 이제 우리가 비교했던 것처럼 이 거리가 같은 걸 확인했고, 이렇게 접었을 때, 이렇게 접었을 때, 정확하게 포개지겠죠. 그래서 대칭축이 둘로 똑같이 나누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면 돼요. 이제 63쪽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선대칭 도형을 그려볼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준비물 6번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자, 선생님과 함께 한번 같이 이 설명을 따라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점 니은에서 대칭축 미음 비읍의 수선을 긋자라는 것은 이제 수직인 그 관계의 선분을 쭉 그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수선을 긋자라는 것은 이겁니다. 지금 이 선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나지 않고 여기서 이제 쭉 이어서 이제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쭉 이어서 그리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그어지겠죠. 그리고 대칭축과 만나는 점을 찾아 점 시옷으로 표시한다라고 했는데, 이걸 표시하려면은 이 니은에서 여기 있는 점, 이 새로운 점이 있겠지. 대칭축에 가나다라마바 점 시옷으로 할게요. 그러면은 점 이 시옷으로 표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이제 표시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가 점 니은이고 여기가 점 시옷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선분 니은 시옷, 즉 여와 같은 이제 이 이어진 지금 이 가상의 선 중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찾아야겠죠, 그렇죠? 이걸 점 이응으로 표시하래요. 그러면 점 이응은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이죠. 9칸 갔으니까 이 시옷에서도 오른쪽으로 9칸을 가면 돼요. 3, 4, 5, 6, 7, 8, 9. 그러면 이 9칸째 되는 점이 점 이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점 이응으로 표시한다. 그리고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점 디귿의 대응점을 찾자라고 했는데, 이 점 디귿의 대응점은 여기 리을을 기준으로 또 이렇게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런 이렇게 또 이렇게 수직인 수선을 그어주자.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는 또 점이 생기겠죠? 여기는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째이므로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째, 여기가 또 이제 점 지읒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거를 점 리을과 그 다음에 점 리을이죠. 여기가 점 리을입니다. 점 리을과 점 지읒을 이어주자. 이제 검정색으로 이을게요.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점 지읒과 점 이응, 그러니까 여기랑 이 점, 대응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점 이응과 점 기역, 여기를 여기서 얘가 점 기역이죠. 이렇게 그려주면은 선대칭 도형이 되도록 그려집니다. 됐습니다. 선대칭 도형이 그려진 것을 같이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 이제 8번입니다. 선대칭 도형 완성해 보자라고 했는데, 이것도 그러니까 이제 이 빨간색 대칭 축을 기준으로 같은 거리이기만 하면 돼요. 자, 일단 왼쪽에 있는 그림 같은 경우는 이 대칭 축을 기준으로 대응점 하나, 둘, 셋, 네 개를 찾아줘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대응점, 일단 여기를 기역이라 하고요. 니은, 디귿, 리을이라고 했을 때 여기는 기역은 이 대칭 축과의 거리, 여기를 점 이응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1, 2, 3이지. 그럼 여기서도 왼쪽으로 1, 2, 3만큼 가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될 것이고, 니은도 여기에서 수선, 이게 수직인 거리죠. 여기도 수선을 이렇게 그어줘. 대칭 축으로 가는. 그러면 여기도 세 칸이니까 여기도 하나, 둘, 셋 해서 여기가 이제 점 기역의 그 대칭 대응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선을 이렇게 그어줘야겠죠. 이렇게. 그랬을 때 몇 칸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네요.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여기가 이제 점 디귿의 대응점이 되겠고, 여기서도 이제 쭉 이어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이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여기가 점 리을의 대응점이 된다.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거를 다 이어주기만 하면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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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려주면은 선대칭 도형이 되고요. 여기는 이제 지금 이제 대각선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대칭축이. 그래서 이제 좀 찾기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수직인 게 지금 요 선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대응점 하나, 두 개만 찾아주면 돼요. 그럼 대응점 어떻게 찾느냐? 이거를 일단 여기서 봤을 때 여기 이 만나는 점 있죠. 이제 이게 기역, 여기를 니은, 여기를 뭐 이응이라고 했을 때 이 선분 기역 이응은 이제 그 각의 크기가 이제 가로로 두 칸, 세로로 두 칸 간 거리만큼 이제 가면은 여기 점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가로로 오른쪽으로 두 칸, 그다음에 아래로 두 칸 하면은 여기에 점이 찍히겠죠? 그래서 여기가 점 기역의 대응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같은 거리만큼 이렇게 이동하면 돼요. 이렇게. 그다음에 점 니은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여기서 수선을 그어야 되는데, 이게 좀 그리기가 애매합니다. 이게 점이 이게 지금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그려줘야 되느냐? 이거는 좀 그리기가 애매한데요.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는 수선을 이렇게 이렇게 그려줬을 때 뭐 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점을 찍는 방법도 있겠죠. 이렇게. 근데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자를 없이 하려면 어떻게 찍느냐? 일단 여기에 선생님이 여기 꼭 수직이 아니더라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죠. 여기가 이렇게 다섯 칸이죠. 그러면 요만큼 갔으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갈 거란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갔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여기가 이제 점 니은의 대응점이다 이렇게 찍을 수 있고요. 아니면 이제 이게 직각인 이 수선을 이렇게 그어가지고 같은 거리만큼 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렇게 이어주면, 남은 선까지 이어주면은 선대칭 도형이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생님과 함께 40, 63쪽까지 한번 같이 공부해 봤고요. 좀 선대칭 도형이 이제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좀 영상을 다시 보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선대칭 도형을 그리는 팁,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대응점과 대응축의 수직인 이 점 선분을 그리고 같은 거리만큼 가면 반대쪽에 있는 대응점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을 잇기만 하면 된다. 이게 선대칭 도형의 그리는 방법이었습니다. 수학 익힘책을 보면은 이제 좀 더 연습할 수 있는 문제들이 있으니까 꼭 한번 풀어보시고 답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